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십일월 십일일 음, 가래떡대네요. 아, 오늘 화요일입니다. 여러분 어, 어떻게 잘 지내셨습니까? 벌써 어, 시창작 토크가 천백육십칠 회를 맞이합니다. 어, 뭐 어떻게 제가 오늘 도착을 했습니다. 아침에 도착해서 여태까지 좀 여러가지 일들 처리하느라고 또 물, 어, 밀려있던 그런 일들도 있고 현안들 좀 정리하고 뭐 이래저래 어, 몸도 피곤하고 해서 병원도 다녀오고 <laughs> 뭐 그렇게 했습니다. 어, 일단 뭐 늦은 시간입니다만 여러분에게 또 이렇게 인사드려야 되는 것이 맞는 것 같아서 어, 잠깐 이렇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어, 글을 어, 어제 글 날짜를 시간여행이라고 어제 썼던 글인데 어, 제가 오늘 이것으로 어, 여러분에게 오늘의 시 먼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시간여행 다선 김승호. 어린 시절 타임머신에 대한 관심과 상상이 있었습니다. 물론 미래에는 가능하겠지만 날로 다변화된 다양화되어 버린 에, 분주한 일상 속에서 우리는 각박하고 자신에게 짜인 시간 안에 갇혀버린 듯해서, 듯해요. 커다란 배를 타고 이국 하늘 아래 내리고 보니 시계를 되돌리고 앞당기는 시차가 있었는데 생각해보니 이것이 내가 모르는 사이에 시간을 되돌린 시간여행이라는 자신의 삶의 새로운 미래를 만드는 시간여행 떠나보실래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아, 조금, 음, 좀, 어, 뭐라 그럴까? 좀, 조금 다듬어야 될 만한 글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여러분과 만날 수 있는 이 시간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매일 시를 쓰게 된다는 사실도 그렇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화요일입니다. 이, 서울은 뭐 서울뿐만 아니라 <laughs> 대한민국은 음, 추운 날씨입니다. 그래도 오늘 아침에 마침 도착했을 때 따뜻한 햇살 때문에 온도가 많이 어제까지 많이 추웠다고 하네요. 어, 그러지 않아도 그래서 어, 얘기를 들어보니까 음, 날씨가 추웠는데 어떻게 어, 제가 도착하는 날 또 날씨가 풀렸다고 그 얘기를 해서 웃었습니다. 아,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또 한 주간의 화요일이 어떻게 지내고 계시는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런 삶 속에 기쁨과 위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제 지금 현안들 보니까 대, 어, 국내에 이제 돌아가는 현안도 그렇고 또 미국은 이제 어쨌든 음, 트럼프가 또 이제 여러 가지 어, 언약으로 인해서 이야기 또 고소고발도 진행되고 하여튼 전 세계 전 어, 우리나라뿐만 아닙니다. 지금 모든 것이 다 국제적인 어떤 어려움들에 봉착되어 있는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올해 외국인 관광객이 지금 육십오만 구만 어, 육백오십구만 명, 예, 최대 기록을 쓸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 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조금 더 경제가 어, 활성화되고 어, 좀 내수도 많이 좀 풀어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걱정거리에서의 그 위로가 어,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아, 국내에서 일어나고 있는 내란에 대한 부분입니다. 예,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내란은 아직도 진행 중입니다. 여러분, 이게 그냥 놓고 지나갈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될 역사적 사실들이 있습니다. 또 그 실체가 있습니다. 이 검경에 대한 문제점들도 어, 지금 검찰 간부들이 뭐 들고 일어나고 어쩌고 저쩌고 반발을 하고 한다는 이러한 그 역적 행위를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좀 이상한 사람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뭐 확실하게 내란에 대한 아, 잘못된 것, 어, 것들을 처벌하고 그에 따른 어, 응징한 에, 응징을, 에, 법적인 응징을 내려야 되는 것이 맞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조태용이가 이제 구속영장 심사를 받았습니다. 오늘 오후 이제 저녁 때쯤이면 아마 발표가 나겠습니다만 일단 구속이 돼서 실질적인 특검에 대한 수사가 계속 진행될 수 있는 이야기들이 전개되어야 한다라는 것에 저는 동의를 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삶 속에 어떠한 부분이든 여러분의 가치관과 여러분이 생각하는 모든 것에 대한 주체성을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냥 시간이 지나다 보면 어떻게 되겠지 하는 그 막연한 바람은 결국 우리의 삶을, 우리의 민주주의를 도태시킬 뿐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삶 속에 그래도 위로가 되고 기쁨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삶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기쁜 마음으로 위로받으시기 바라고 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저도 어 지금 많이 좀 음, 고통스럽습니다. 예, 좀 통증이 있는데 하여튼 좀 일찍 예, 모든 부분에 대한 거 좀 정리하고 하여튼 어, 또 비었던 누수됐던 공백을 좀 메꾸는 일에 더 열심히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하루 또 행복한 삶 되시기를 빌면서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